이제 막 흐름 쓰겠다. 어? 잠깐만, 이거. 와, 이거 너무 너무 큰 쾌락이야, 이거는. 미니팩 사는 분들은 무조건 하세요. 근데 이렇게 말해봤자,
보물 미니언 6개밖에 없는데 선택지에 몇 번을 튀어나오는 거야. 크크 레전드.
아, 감사합니다.
상대는 말퓨리온.
아니야, 이런 매치업에서 반딧불 얼마나
날 승리로 이끄시리라.
이심 알라 대드루이드여.
좋은데. 보여줄게, 내가 반딧불의 힘을 보여줄게. 낭만 버린 지 4년 됐다고요? 4년이나 됐어요? 하스도 참 오래됐다. 근데 낭만 버린 지 4년 된 거는 4년 전에는, 그보다 전에는 운고로 때도 그 천정내열 사제 했잖아, 저 형이. 근데 그때는 천정내열 사제 별로 안 좋았는데 본인만 했단 말이야. 근데 이제 좋아졌다는 거지. 나중에 그 뭐야, 어반 울둠 때 갑자기 개 좋아져가지고 낭만맨이 아니라 그때부터는 그냥 top tier deck이었잖아, 그게. 아메트? 너무 역겨웠던 게 나 그 덱을 제가 진짜 싫어했거든요. 왜냐면은 그냥 초반에 필드 전개하다가 안 되겠다 싶으면은 갑자기 부원 3D 낸 다음에 아메트 내고 막 1마나 하수인 막 6개씩 내고 이러면 어떻게 잡아 그거를. 요즘 같은 게임이면 잡거든? 근데 그때는 이렇게 잡을 수가 없었어요. 그냥 어이가 없어가지고. 요즘도 힘들다고? 요즘은 이상한 거 많긴 해 근데 게임에. 저걸 뽑네. 와, 이걸 아껴? 놀랍네. 일단 반딧불 6개 때문에 지금 6개 돼서 들켰죠? 아, 이러고 수목이야? 월월수? 서린늑대 사육장 생성한 건데요? 와, 이거는 역겹다 진짜. 오닉시아의 비늘. 비늘 있으면 되거든?
이렇게 하면
모독도 가능한데 비늘도 돼, 비늘.
미다 넣고 퀘스트 중매사제 한 판 돌렸는데 미다 업적 다 겜 크크. 이제 제대로 된 광역 주문만 만들어주면 사제 할만할 듯.
아이, 감사합니다. 그럴듯. 매우 그럴듯. 일단 정리했습니다. 오닉시아 비늘 좋아. 미다 좋아요. 사실 미다 좋은 카드예요. 근데 알터렉에서 한 100장 정도, 이번 미니팩에서 30장 정도 다 좋은데 쓸 일이 없을 뿐이죠. 다 그런 거죠. 나도. 사냥꾼 메뚜기는 왜 있는 거냐고요? 그거는 옛날 카드라서. 아니, 그러니까 도발이 있는 게 중요하긴 한데 그래도 무한동력이라는 게 되게 커요. 아니 이거 이렇게 교환된다고? 섭섭한데 이거는? 그러니까 무한동력이라 좋은 거야. 가즈아. 안 봐줌. 나팔 하나 깔끔하게 골라주고. 조수. 이건 존재감이 있어야 돼. 진 나 존재감이 있어야 돼. 지팡이로 해야 되나 이거를? 안녕 있으니까? 뚜기만한 게 없어. 그래도 뚜기.
시간이 부족해.
뒤에 고르는 거 얼마 안 남아서 쿠엘 안 고르는 게 저도 압니다. 하지만 고르고 싶어서 골랐어요. 날 말리지 마세요. 난 팡모의 길을 걷겠어. 아 근데 나 진짜 지금 당장 안녕 나오면 이기거든? 아까도 그런 상황이었어. 안녕이 딱 나오면 좋은데 드로우가 없어가지고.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아니 근데 너무 구렸어. 왜냐면 원래는 막 그런 거 나오잖아. 아, 뭔지 알죠? 그 죽음의 책이나 약간 이런 좋은 것들 있으면 좋은데 그런 게 안 나와가지고. 허허. 이거는 상대를 협박해야 돼. 조수!
아, 세상이 나를 너무 미워해.
가시맛을 보여주마.
아, 세상이 진짜 나를 너무 미워해. 어떡하지 이거? 조수라도 나왔으면 지금. 아니야, 나팔도 절대 안 나와. 아까도 씨, 나팔만 냈으면 이겼잖아요. 나팔 절대 안 나와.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아니, 지금 4장을 뽑았잖아요. 어? 상대 뭐죠? 광역기인가요? 뽑았는데 못 냈어 상대가. 어떻게 저럴 수 있지?
가시맛을 보여주마.
근데 이러면은 14댐 일단 꽂아버리고 어떡할 건데 이러면. 그치? 이러면 어떡할 건데 이러면. 선방 때렸어 내가. 나 수목도 있다. 아, 이러면 너무 쉬운데? 어떻게 할 거죠 이거? 나가. 이중주문인 거 알잖아 솔직히. <laughs> 아이씨, 갑강유 크로스티 이러고 있네. 어? 어? 아, 근데 이게 진짜 제일 쓸데없어. 이 환영 이거 개웃기네 진짜. 야, 씨. 아니 근데 이게 승률이 나쁘지가 않은데요 솔직히? 물론 이런 드루이드를 억까하려면 솔직히 얼마든지 억까할 수 있거든? 근데 그런 거에 불구하고도 너무 세. 오닉시아 비늘 이거 좋다.
루나라! 그 상대는 냄지!
나랑 신나게 놀자.
뭐야 이거.
너는 얼마나 활짝 피어날 수 있느냐?
좋다고 말하니까 바로 나와? 들어가. 아씨, 패 진짜 구리네. 어? 어? 못 참아. 지금 그거 쓰는 애들 많던데. 고통의 저주인가 그거 많이 써요 지금. 아하, 거프까지. 너무 든든하구만. 이거는 안정적이죠 확실히 지금.
우리는 왜 굶주려 있다.
와, 이게 나왔어 그냥.
성장, 생명, 행복과 친구들까지.
이러면은 상대를 죽여버려야 돼 이제는. 상대 4마나.
관광하러 오셨어? 새거나 마찬가지라고.
라그 이런 거 하면 돼요. 아이씨. 황금 광산 점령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 개웃기네.
내 위대한 창조물 고물더미야.
무조건 제뿔. 그냥 죽여버려야 돼. 드로우는 많아 솔직히. 이거 킹갓포 말고 하수인 안 쓰니까 이거는 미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그쵸? 아, 또 나를 유혹해? 근데 솔직히 나머지 쓸 데가 없어. 이거는 손자루가 그래도 버프 바르면 좋아. 인정이야, 이건 인정 솔직히. 왜냐면 나머지가 너무 구려가지고 이거는 이제 하수인 안 내잖아 쟤는. 아, 나 무기 보고 방금 설렜네. 아씨.
저 밧줄이 또 불타고 있어요.
에라이씨. 그냥 칼날은 구려 그냥. 커틀러스 하위호환인데 그래도 저 손잡이는 쓸만해요 그나마. 일식 라그?
모조리 다 쏴버려!
못 참는데 그거는? 어허, 잠깐만요. 일단 일식 라그는 나중에 써야 되고 지금 내가 가져와야 될 게, 그렇지, 이거 괜찮아, 이거 괜찮아. 냅시다 일단.
네, 주인님.
아, 좋아요. 유골단지를 어떻게 써야 되지? 템신. 너 필드 아무것도 안 나올 수도 있다. 이거 조심해야 돼. 3-3 만약에 하나도 안 나온다면 이제 덱이 많거든요 지금?
전성보요.
이거 일단 24대 맞고 시작. 오케이. 아, 이제 나오네. 하수인 근데 몇 개? 어? 하수인 안 했어. 야! <laughs> 너무 아니래. 뭐 하냐고. 그냥 이것만 써도 이기잖아. 가자. 아, 너무 약하다. 오케이. 짜릿하다. 뇌에 도파민 분비된다. 근데 이게 그 카드 평가 같은 거 할 때 그런 말 하긴 했어요. 카자쿠산이 그래도 하스스톤스러운 카드긴 해. 그러니까 그 어떤 카드 게임의 그 카드들보다 이게 하스. 솔직히 좀 그동안 몇 년 동안 놓고 보면은 이런 스타일이 진짜 하스스럽긴 하죠. 그러니까 다른 카드 게임 이런 거 만들기 어려우니까 스타일도 다르고. 아니야. 근데 다른 직업들이 만약에 더 약해지잖아. 그러면 노루 말고도 이거를 쓸 수 있어요. 다른 직업들도. 지금은 좀 다른 덱들이 빨라가지고 어느 정도는 막 10턴, 15턴 이렇게 잘 안 가니까.
제 마법은 지지 않아요. 너는 얼마나 활짝 피어날 수 있느냐?
그래서 이제 드루만 할 수 있는 건데. 아, 모자키야. 노루가 더 잘 쓴다고요? 그렇긴 해. 그냥 모험 모드 가서 카자쿠산하고 상대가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재미없지. 그러면 그걸 뭐하러 해. 어? 비늘이다. 결투하라고요? 제 방송 많이 안 보셨나 본데요? 결투하라 하면 밴하겠습니다. 용병단 언급하면 밴하겠습니다. 이제 막 흐름 쓰겠다. 어? 잠깐만, 이거. 와, 이거 너무 너무 큰 쾌락이야, 이거는. 근데 만약에 거프하잖아. 동전까지 써요, 만약에. 그러면 나 과부하 2잖아. 그럼 언제 내, 이거를? 카자쿠산 언제 내? 그쵸? 거프 내고 다음 턴에도 못 내잖아, 사실. 펌핑을 두 번, 세 번 해도 안 된단 말이야, 이게. 그렇기 때문에 과감하게.
내 위대한 창조물 보물더미다.
일단 폭탄 상자 해주면 좋아 죽지 않나, 상대가?
시간이 부족.
아니 이렇게 하면 난 이거 고를 수밖에 없어. 나는 안 봐준다 이제. 제뿔 메뚜기 때. 아, 또 안 나왔어. 아, 하수인 많이 안 죽을 것 같은데. 아, 모르겠다. 아씨. 그래, 흐름 쓸 수밖에 없어, 상대는. 이번 턴에는 8뎀 넣어주고 다음 턴에 거프 쓰고 그 다음에 주머니. 그러니까 상대가 흐름을 쓸 수밖에 없는 턴이었으니까 이거는 공짜로 때렸죠. 그치, 3턴 88이면 그렇게 막 세진 않지 솔직히. 요즘은 그냥 그래요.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요즘은 그 정도면은 뭐 봐줄만해. 아니 근데 이걸 때려 죽이려고요? 뭐 빈결 없어요 선생님? 뭐 하시는 건데요 지금? 야, 이걸 때려 죽여?
시간이 별로 없어요.
와, 좀 진심인데 이거는 너무? 아, 이렇게 해가지고 저거 한다고? 아, 이건 인정이지. 그래도 자원 많이 쓰긴 했어 이 정도면.
성장, 생명, 행복과 친구들까지.
드로해주고 킹뚜기 개화하자. 개화. 정자하면은 좋은 거 킹뚜기 킹뚜기 할 수 있어. 개화가 좋은 거 락 제뿔 할 수 있어. 한 턴 더 빨리. 아, 똑같긴 하네 결국 그러면. 근데 뭐 하수인 안 내겠죠 상대가? 저거 냈네. 오, 세팅 다 해놨어. 잠깐만, 이거는 좀 변수가 있는데? 아, 이거 일단 메뚜기를 하면은 이게 또 얘까지 더하면 근데 또 데미지 애매하거든. 1 모자란데? 와, 애매하다. 비늘이요? 비늘 상대가 만약에 나 못 죽이고 하수인 안 내주면은 가능. 그럼 이거는 진짜 어렵다. 진짜 어렵다. 상대가 하수인 하나도 안 내주면.
밧줄이 또 불타고 있어요.
제발! 넌 나를 못 죽인다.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모자키가 없다. 이러면 아니잖아. 이러면 아니잖아.
마법이라고.
어?
그래, 들어는 봤지.
어? 어? 새끼용 정리 안 하면? 아. 와, 진짜 개못싸. 8분의 1, 8분의 1 그게 그렇게 어렵냐고. 8분의 1이 그렇게 어렵냐고. 와, 이걸 못 쏘네. 어? 잠깐만, 이거 안, 없어? 아, 드로우로. 주문이야. 다 주문이야. 다 주문이야. 모자키가 없어요, 지금. 왜냐면 0마나 주문 엄청 썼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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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죽어도 안 나오죠? 와, 저글링 잘하네. 그냥 이겼네. 이거 나의 승리네. 어? 안 되죠?
마법이라고.
어디 있는 거야 대체? 다 뽑았는데. 나가. 근데 모자키 법사라는 덱을 하려면은 이 정도는, 예? 각오했어야죠. 아니면은 꼬우면은 너도 얼음이빨 광산 쓰던가. 그럼 모자키 서치할 수 있네. 너도 써. 덱에서 가장 무서운 카드, 무거운 카드 가져오는 그거 쓰면 되잖아요. 그쵸? 그거 하면은 모자키 가져오는데 왜 못해? 그쵸? 쉬운데.